어, 이미 민선 칠 기에서 건축 허가를 득해서 현실적으로 건축 허가 취소가 어렵다면 김포시에서 건축주와 협의해서 부지 이전 등 적극적인 방안을 생각해 주실 수는 없는지, 현실적으로 저희가 건축주를 상대하기에는 건축주가 싱가포르에 본사를 둔 외국계 회사라 연락도 안 되고 의견을 제, 보내기도 어려운 사-, 실정입니다. 시장, 그 데이터 센터 착공 수리의 최종 결재권자인 시장님의 의견을 꼭 듣고 싶습니다.
제가 말씀, 저는 분명합니다. 제가 뭐 이거 굳이 구래도 아니라도 사실 데이터 센터가요. 이게 그 이슈가 되기 전까지는 전혀 문제없이 들어왔습니다. 장지동에 들어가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때 저도 기억납니다. 그때 뭐 국민은행 콜센터가 들어온다더니 막 이런 얘기하면서 들어왔어요. 그 두 개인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 근데 이후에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 여론이 생기면서 지금 많이 싫어하시고 계시거든요. 그렇다면 저희는 시민들이 반대하는 건 우리가 행정력 모든 걸 동원해서 저는 시민들의 의견을 따르도록 할 겁니다. 할 건 분명하고요. 다만 이거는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판교 같은 경우에는 사실 네이버 데이터 센터는 다음 데이터 센터가 들어가면서 약간 활성화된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것은 뭐냐면 데이터 센터 저희가 먼저 무작정 반대하지 않습니다. 다만 도심, 주택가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주민들이 반대하고 우려하시니까 하지 마라. 그리고 이제 뭐 산단이라든지 나가서 하면 그런 괜찮, 괜찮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유도하고 있는 거지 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얘기해 볼게요, 진짜로. 그래서 뭐 나갈 수 있으면 나가는데 그때 대신 제가 강제하지는 못합니다. 아시겠지만 어쨌든 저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동원해 보려고 합니다. 거기 그 왜냐하면 그 회사나 관련돼서 가서 하셔야지 우리 하고 있는데 우리 하시니까 이제 하지, 효율적으로 하셔야 된다 이거지. 하실 거면 그러면 우리도 하고 이제 시민들도 하는 모습 보여야 되는데 이제 그래서 조금 더 어, 그건 고민해 보시면 좋겠다. 더운데 고생하시는 거 아시죠? 근데 이 고생하는 것이 정말 보람을 가지고 결과를 얻어내기 위해서는 정말 효율적인 곳에 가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시청이 아니라 그 업체나 해당되는 가서 가셔야 하는 게 좋다는 거죠. 왜냐 저희는 그러니까 저희도 그러면 싱가포르라고요? 싱가포르 왜 못 갑니까? 아니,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래서 이게 시청은 충분히 시민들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 다만 우리가 어, 이것을 뭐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임의로 이걸 갖다가 취소하거나 이러지는 못한다는 것, 함께 시민들 손잡고 함께 고민하고 있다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 오 호선 연장과 마찬가지로 학운 연장 철도 사업 골드라인 학운 연장 철도 사업도 골드라인 과밀 해소는 물론이고 어, 김포 내 일자리 증가에 직접적 도움이 되는 사업이므로 학운 연장 사업이 가속화될 수 있도록 공론화를 해주시겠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데이터 센터 얘기 많이 나왔는데요. 구래동에 있는 거는 뭐 문제를 해결하는 데 시간이 걸릴 텐데 앞으로 신규로 설치할 데이터 센터가 있다면 그 학운 산업단지 쪽으로 유치를 해서 학운 연장 사업에 더 탄력을 받고 그쪽 산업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건 어떠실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저 김포는 서해안 시대를 맞이하고 이끌어가는 주체로서 서해안 일대를 첨단 미래산업 위주로 개발하는 것이 김포의 미래를 위해서 옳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런 지리적 요충지에다가 국민의 건강과 자연을 해치는, 그러니까 건강이라고 말하면은 그 공해와 관련해서인데, 이, 우리나라의 김포 쪽은 편서풍의 영향을 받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쪽에다가 그 소각장이나 폐기물을 설치해서 김포의 가치를 디스카운트 시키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 소각장이나 폐기물이 오지 않도록 해주실 수 있으시겠는지 여쭙습니다.
이제 철도는요, 대신에 오 년마다 국가가 계획을 세웁니다. 그게 들어가야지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십일 년도에 사 차가 발표됐잖아요. 그럼 이십육 년도에 오 차가 반영되기 때문에 저희 이 사업은 오 차 국가철도망 구-, 계획에 넣고 진행을 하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안 넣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돈을 전액 우리가 돈 다 대야 됩니다. 근데 다만 요거를 최선을 다해서 이제, 어, 철도는 이제 뭐 광역철도, 도시철도 두 가지가 있는데 도시철도라 해도 정부가 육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 정도는 돈을 보태주거든요. 이게 도시철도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 난 다음에 뭐 정 안 되면 저희가 하겠지만, 어, 그래서 일단 국가철도 사업에 반영시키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 데이터 센터 신규 되는 거 산단의 위치, 저희는 뭐 산단이라든지 뭐 외곽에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데이터 센터를 굳이 반대하지는 않습니다. 반대할 이유도 없고요. 오히려 이런 것들이 뭐 긍정적인 효과도 일부 있답니다. 제가 자세히 못 들었지만. 그래서 이게 있다면은 뭐 산단은 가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가도 되는데 이제 구래동이나 뭐 아까 말씀드린 여기 뭐 시네폴리스나 뭐 이것도 산단입니다만은 이게 도심이기 때문에 도심이나 주택가나 이렇게 이제 주민들하고 직접적으로 접촉될 수 있는 공간은 안 된다. 이거 뭐 저희 뭐 민선 팔 기의 명확한 입장입니다. 그 산단에 들어가겠다고 한다면 저희가 뭐 봐서 충분히 이제 뭐, 어, 이렇게 유효하게 좀 좋은 시설로 만든다. 그러면 저희가 한번 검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해안시대 편서풍 있죠. 그 뭐 소각장 폐기물 여기 뭐 들어간다고 뭐 정해진 것도 없고, 어, 다만 이제 뭐 폐기물은 폐기물은 이거 뭐 건설 폐기물 처리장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예. 이거는 아직까지 정해지질 않았고요. 그다음 또 하나의 소각장은 지금 우리가 안 지을 수는 없어요. 아시겠지만 이십육 년도부터 이제 직매립 금지되지 않습니까? 한 뭐 한 일 년 정도 연기 되겠지만 직매립 금지가 되고 각 지역에 있는 소각장은 우리가 쓰레기 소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 시에 필요한 시설인데 다만 어디에 들어갈지에 대해서는 주민들이 제안해가지고 저희가 몇 군데를 후보지 선정하는 중이고요. 여기 어디가 들어가든, 어, 저희가 들어가긴 들어가야 됩니다. 다만 아까 말씀하신 대로 편서풍 영향이 있어서 어렵다. 제가 그래서 유럽을 갔다 왔어요. 그 유명한 뭐 오스트리아 슈피텔라우, 그 다음에 덴마크에 있는 그 뭐 바겐 무슨 시설을 갔는데 덴마크 소각장을 갔더니 그 음식물이랑 같이 태우는 곳인데 한 사백 미터 곳에 아파트 단지가 있어요. 저도 들어갔는데 냄새가 나더라고요. 좀 일부 좀 냄새가 나는데 이건 무슨 냄새요 하니까 이것은 예를 들면 음식물 처리하기 위해서 왔다 갔다 하는 그 차에서 잠깐 나는 냄새고 이 굴뚝을 통해서 나가는 것은 전혀 무해하답니다. 뭐 사실은 그래서 우려만 되는 게 있는 거고, 소각장에서 나오는 연기가 그러면 막 예전에 우리가 이제 뭐 산업용 굴뚝 보면은 가을 같은 데 보면 하얗게 막 연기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 연기 아니잖아요. 수증기지. 그런 것처럼 소각시설을 통해서 나오는 유해 물질은 이미 다 차단이 가능하답니다. 유럽 같 특히 이제 환경 쪽은 유럽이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그 저희가 가봤더니 그 바로 옆에 아파트가 살아요. 뭐 몇백 가구 살고 있고 심지어 그 인근에 그 뭐 그 덴마크 여왕도 살고 뭐 이런 구조가 돼 있어서 소각장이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것이 어 들어가는 자체가 우리한테 유익 안 좋다 이런 인식은 조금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충분히 무해하도록 차단이 다 가능하다는 것, 기술적으로. 그리고 건설 폐기물 처리장은 이제 저희가 아직 과제가 남았죠. 농성이 끝나고 인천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만은 건설 폐기물 처리장도 어 저희가 피해를 줄 수 있는 공간은 다 하지 않습니다. 뭐 아예 지, 뭐 요즘 보면 이렇게 뚜껑을 씌우든 지하로 하든 다 반지하 다 하거든요. 근데 운반에 들고 날 때 나올 수 있는 비산먼지라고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그런 먼지 안 납니다. 그래서 오해가 많이 있는데 이 오해조차도 우리가 불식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하게 됩니다. 하게 되더라도. 그래서 그때가 되면은 다시 한 번 더 이제 그 시민들께서 보시고 뭐 필요한 게 있으면 이거 더 해야 된다, 이거 안 된다 이렇게 말씀 주시면 저희가 또 반영해서 그 진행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건설 폐기물 처리장은 어 이게 없어질지 김포로 올지 아직 결정된 건 아닙니다. 또 뭐 인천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요. 아직 모든 것이 결정되지는 않았지만 설령 우리가 김포로 오는 일이 생긴다 해도 이 부분이 충분히 우려 없도록 할 생각입니다. 민가에 가까이 가거나 이런 일은 없을 것이고요.
뭐 사, 문제는 없지만 우려하시니까. 그리고 소각장도 마찬가지로 어, 어디를 가든 김포 시민들이 걱정하시는 그런 뭐 유해 시설이 나오거나 이런 일은 절대 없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돈을 좀 더 넣어서 그 환경 정화 장치 같은 것들만 제대로 보완하면은 이게 충분히 가능하다고, 그런 얘기는 뭐 유럽에서도 가서도 들었고 우리 국내에서도 기술적으로 다 그것이 검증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아시겠지만 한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하로 넣었던 거 아닙니까? 그죠? 소각장에서 공원 만들어가지고 거기 온 시민들 가서 어, 즐깁니다. 소각장인데. 그리고 전망, 꿀뚝에다 꿀뚝을 전망대로 쓰고 있잖아요. 그렇게 보면 사실 단순히 이제 소각장의 문제가 아니라 소각장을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운영하느냐 이 문제이기 때문에 어, 소각장 위치보다는 운영할 때 여러분들께서 우려 없도록 저희가 철저하게 좀 준비를 하겠습니다.